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시킨다. f0이 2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이 식은 항등식이다, 맞지? 항등식을 미분해도 항등식입니다. 자, 그래서 모르는 문자가 3개이기 때문에 식 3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 주어져 있는 식에다가 x0을 집어넣어버리면 좌변 0 되죠. 자, 우변에서 0 더하기 b 플러스 c가 되겠네요. B 플러스 c가 0이 되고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들어있을 때 보통 미분하잖아, 맞지? 그런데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할 건데 여기서 fxt이기 때문에 이 x가 들어있으면 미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xt를 치환해서 그 x를 밖으로 끄집어내야 됩니다. Xt를 다른 변수 s에 관해서 치환했을 때 변수가 t였기 때문에 자, s에 관해서 미분을 하는 거야. 그러면 xdt는 1ds가 되죠. 그리고 주어져 있는 이 적분 변수가 t였기 때문에 아래 거 t가 0일 때 s도 0, t가 x면 s는 x제곱이 되겠죠. 이 상황에서 xdt를 ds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서 x를 묶어버리면 x제곱 더하기 1이 되니까 여기서 xdt 대신에 ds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x제곱 플러스 1은 변수가 t라서 앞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식 정리를 하면요. X제곱 더하기 1이 앞으로 나오면서 integral 0부터 x제곱 fsds로 바뀌면서 네, 자, 오른쪽은 그대로 되겠죠. 자, 여기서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합니다. 자, 2x integral 0부터 x제곱 fsds 더하기 x제곱 플러스 1 그대로 둔 다음에 자, 적분 형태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하면 s 자리에다가 x제곱을 넣으면 되는데 x가 아니고 x제곱이잖아. 그래서 반드시 속미분하셔야 돼요. Fx제곱 2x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분하면요. A 코사인 x 마이너스 b 사인 x가 되겠죠. 자, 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x 0을 집어넣으면 잠깐, 이 글자가 잘 이상하다, 맞죠? 이 부분을 다시 적어 드릴게요. 여기 x제곱을 적는 거야. 그래서 x 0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 전체가 0 되죠. 자, 0이 되고요. 0을 집어넣으면 코사인 1이기 때문에 네, a가 되면서 a 값이 0이 되는 거야. 자, 모르는 문자 3개이기 때문에 식 하나 더 필요하거든. 자, a 0이니까 일단 얘를 없애버리고 다시 이 식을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겁니다. 다시 미분하면 2 되고 0부터 x제곱 fsds 더하기 2x, 자, 같은 방식으로 fx제곱 2x 속미분 했고요. 자, 요 녀석을 우선 분배한 다음에 한 가지 형태로 만듭시다. 2x 3승 더하기 2x랑 fx제곱 형태에서 미분을 합시다. 자, 그러면 6x 제곱 더하기 2 fx제곱 플러스 2x 3승 더하기 2x f prime x 제곱의 속미분 2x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b 코사인 x가 되니까 여기에 다시 x 0을 집어넣어 버리면 자, 0, 0이 되죠. 0이 되고 얘도 0이 됩니다. 네. 얘 0 되고 0 되고 2 곱하기 f0이잖아. f0은 2니까 좌변이 4가 되겠네요. 그리고 코사인 0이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가 되면서 b는 마4가 되고 b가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네, c 값은 4가 되니까 우리 구하는 녀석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32가 되겠습니다.